제목 나의 여행의 이유를 사유하며 김영하산문 여행의 이유를 읽고. 공통점이라고는 전혀 없어 보이는 잡학 박사들이 여행지에서 느낀 것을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예능 교양 프로그램인 알쓸신잡에서 처음 김영하 작가를 알게 되었다. 뭔가 참 아는 것이 많은 작가로 기억이 된다. 책을 많이 본 작가니까 당연하겠지만 여행을 바라보는 시각이 남다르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책을 통해서 왜 그가 그토록 여행을 갈망했는지, 여행을 해야만 했는지 김영하라는 사람의 여행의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다. 이 책의 다섯 번째 꼭지에도 알쓸신잡에서의 여행 이야기와 그의 느낌이 소개되고 있다. 이 책은 여행 지식책이 아니라 여행을 하는 그 이유의 본질을 우리 독자에게 일 년 동안 내내 사유하게 하고 잊혀진 여행에서 나의 실패한 여행을 자꾸 들추어낸다. 지금 생각해보면 나의 여행은 항상 실패를 방지하기 위해 블로그를 서치해서 꼼꼼하게 계획되고 편안한 패키지 여행이었다. 우리 가족의 첫 해외여행은 둘째가 두 살 때 떠난 홍콩 여행, 둘째가 일곱 살에 떠난 일본 여행이다. 그때는 여행의 설레임도 있었지만 낯선 곳에서의 두려움 때문일까 우리 만반의 준비를 꼭 해야 했다. 그래서일까 기억에 남는 것은 딱 한 가지만 있다. 둘째가 일본 여행에서 여행 올 때 새로 구입한 신발이 발에 맞지 않아서 편안한 운동화를 사야 했고 지하철을 타고 시내로 나가서 신발을 산 기억이 뚜렷하다. 잘 모르는 일본어와 서툰 영어로 우여곡절 끝에 산 둘째 운동화 사건이다. 여행에서의 실패한 경험은 작가에게 아주 큰 이익이 된다고 한 작가의 말처럼 기억에 남는 여행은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평온한 여행보다는 실패한 여행임은 나에게도 틀림이 없었다. 작가는 여행의 트래블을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다. 영어 트래블이 영, 여행이라는 의미로 처음 사용된 것은 십사 세기 무렵으로 고대 프랑스 단어인 트래블리, 트래블리에서 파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현대 우리가 느끼는 여행은 즐거움과 해방감이지만 원래의 의미는 노동과 수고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한다. In travel이라고 하면 상고로 몸부림치다와 같은 의미로 자기가 태어난 곳에 머물지 못하고 타향을 헤매는 것을 동서양을 막론하고 불행한 운명으로 여겼는데 바로 김영하 작가가 그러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의 직장으로 일 년에 한 번꼴은 전학을, 전학을 간 터라 작가는 항상 머문다는 것보다 떠나야 한다는 것이 더욱 익숙했다고 말한다. 그가 키운 개와 고양이도 반려가 아니라 여행자에 비유한다. 인간보다 수명이 훨씬 짧은 개와 고양이를 반려라고 생각하면 너무 애달퍼서 잠시 우리 집에 왔다가 떠나는 여행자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덜 괴롭다고 했다. 그가 여행이 내 인생이었고 인생이 곧 여행이었다고 한 여행자의 마음에 나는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었다. 내가 가장 폭풍 공감된 부분은 두 번째 꼭지인 상처를 몽땅 흡수한 물건들로부터 달아나기다. 나는 호텔이 좋다로 시작하는 첫 문장에서 작가의 마음을 읽었고 또 나의 마음을 들키고 말았다. 나도 호텔을 참 좋아한다. 호텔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호텔이 주는 깨끗함과 안락함 이외에 나를 좀 더 자유롭게 하기 때문이다. 특히나 검정색 티비 선반 위에 눈에 띄는 하얀 실타래 먼지, 쌓아놓은 설거지, 쉰내나는 빨래며 정리 안 된 책상 위, 읽지 못하고 쌓아놓은 책들, 베개에 코를 박으면 솔솔 풍기는 쾌쾌한 머릿내, 아이에게 스트레스성 훈육, 알게 모르게 오가는 고부 갈등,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부부싸움. 나의 슬픔을 몽땅 흡수한 것 같은 물건과 공간들로부터의 회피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오로지 나에게 집중된 시간. 작가가 말했듯이 호텔에선 나에게도 삶이 리셋이 되는 기분을 준다. 호텔은 일상, 일상의 근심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오래 살아온 공간에는 빛바랜 벽지처럼 상처가 깊다. 호텔에 들어간 순간 잘 정돈되어 있고 깔끔한 곳에서 자신에게만 집중하면 되는 시간. 그것 또한 여행일 거라는 작가의 말에 동의한다. 일상의 상처와 기억을 피하기 위해서라면 굳이 먼 나라가 아니더라도 된다. 일상에서 멀어지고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곳, 그곳이면 현재가 되는 곳, 그것이 여행의 이유라고 작가는 말하고 있다. 책의 뒤표지에 어둠이 빛의 부재라면 여행은 일상의 부재다 라는 말은 나에게 큰 울림을 준다. 작가는 여행을 인생의 축소판이라 소개한다. 환대와 신뢰의 순환을 거듭하여 경험함으로써 우리의 인류가 적대와 경쟁을 통해서만 번성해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
김영하 작가가 읽은 어느 여행기에서 버스 요금을 대신 내준 할머니에게 한 여인이 나중에 갚겠, 갚겠다고 하자 할머니는 자기에게 갚을 필요가 없고 나중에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발견하면 그 사람에게 갚으라고 말했다는 것이다. 준 만큼 받는 관계보다 누군가에게 준 것이 돌고 돌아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는 세상이 더 살만한 세상일 거라고 작가는 외친다. 이런 환대의 순환을 가장 잘 경험하는 것이 바로 여행이라는 것이다. 여행을 하다 보면 환대에 참 감사함을 느끼게 된다. 부족하고 불안하고 두려운 여행에서 누군가의 환대의 작은 손길은 참으로 따뜻한 큰 손길로 느껴진 경험도 나에게 있었던 것 같다. 내 나이 사십 대 중반, 여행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하지만 여행다운 여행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아니, 나의 여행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 이유를 찾아 진정한 여행을 떠나보고 싶은 충동이 든다. 코로나 덕분에 갇힌 일상에서 도피라기보다는 진정한 나의 여행의 이유를 찾고 첫 발길을 떼어볼까? 그곳은 아주 가까운 곳일 수도 있겠지. 작가가 말하는 것처럼 여행은 몸으로 읽어야 하는 텍스트다. 오감을 발휘하여 맞이하는 여행은 나를 현재 진행형으로 데리고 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김영하 작가는 노트를 준비하면서 여행을 시작한다고 한다. 나는 노트보다 먼저 여행의 이유를 준비해야겠다. 마음의 감기가 찾아오면 나는 떠날 것이다.